자, 얘들 안녕하십니까. 인형맨의 친구 권이요. 오늘은 제가 얘들 이 유튜브 수익 창출 신청 검토받고 광고 넣는 방법을요 알려드리려고요 왔습니다. 자, 이제 제가요 지난번에요 지난번 영상이요 제가요 광 제가요 수익 창출 승인 전부 다 받으면요 광고 넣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했는데요. 드디어 오늘 광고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러 왔습니다. 자, 일단요 수익 창출을요 전부 다 승인 받으신 분들은요 일단 유튜브로 들어가 줍니다. 들어가 주셨죠? 자, 들어가 주셨으면요 여기 수익 창출 눌러줍니다. 자, 그러면요 이렇게 떠 있을 거예요. 축하합니다. 파트너 프로그램에 승인되었습니다. 이제 동영상 수익 창출하고 뒤에 누르시겠습니다. 이렇게 될 건데요. 그 다음에는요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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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는요 여기 이거 눌러주시면 돼요. 동영상 콘텐츠 눌러주신 다음에요. 전 미리 설정해 놨는데요. 다시 설정할게요. 자, 일단은요 원하는 영상에서 터치를 하고 아, 잘못 터치했네요. 원하는 영상에서 사용 안 하면 할거든요. 영상이 자, 사용 안 해볼게요. 그러면요 광고를요 수익 창출을 사용하지 않은 영상이 뜹니다. 자, 그럼 이제 수익 창출을 할 영상이 나오면요 다시 사용 저장 이렇게 하면요 수익 창출이 사용이 되고요. 만약에 만약에 이게 건너뛸 수 없는 영상 저는 이렇게 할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됐고요. 얘들이 원하시는 걸로 선택하면 돼요. 자, 이제 참 쉽죠? 자, 이제 이제 끝낼게요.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요, 이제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시면요, 이제 저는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